안녕하세요. 김민선입니다. 오늘은 이미 유튜브 내에도 많이 올라온 학점은행제 교육기관 선택 관련한 영상입니다. 이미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오늘은 기존 영상에는 많이 없었던 그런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입 바른 내용들이 아니라 실제 제 학생분들한테서 온 카톡도 공개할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교육기관을 선택을 하실 때 비용이나 과목 현황 여러 가지 부분들을 고려하시겠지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난이도 관련한 부분입니다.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교육기관마다 난이도가 천차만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계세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여기는 너무 어렵고 저기는 너무 쉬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교육기관들에서 온라인 강의를 낼 때 그냥 우리는 이 과목을 내야지 이러고 그냥 쉽게 내는 게 아니라 커리큘럼 짜고 열심히 만들고 강의 찍고 한 다음에 학점은행제를 주관하는 진흥원의 평가를 받고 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비슷한 수준의 난이도가 형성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왜 여러분들이 난이도가 다 다르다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냐? 왜냐면은 과목 특성상 상대적으로 다른 것들에 비해서 어렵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는 과목들이 있어요. 계산 문제를 해야 된다든지 수식을 써야 된다든지, 사실 계산은 저도 정말 어려운 <laughs> 부분이라서 저한테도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교육원이 아니라 과목에 따라서 난이도가 조금 달라진다고 보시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하시는 교수님들마다 스타일이 당연히 다르겠죠? 사람이 다르니까. 과제를 어떤 스타일로 제출을 하시는지 그냥 전반적인 수업 진행 스타일이 다르면은 그렇게 난이도가 다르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딘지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저도 한 교육원에서 여러 과목을 시험 응시해본 사람으로서 분명히 같은 교육원인데 이 과목은 진짜 쉬워가지고 시험을 막 술술술술 풀고 나오고 이 과목은 진짜 너무 어려워가지고 시험이 과목당 1시간이잖아요. 근데 그 1시간을 꽉꽉 채워서 풀고 나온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교육원에 따라서 난이도가 완전 천차만별이다. 이것보다는 어떤 과목을 수강하는지 따라서 다를 수도 있다. 그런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교육원 소속 플래너 관련입니다. 가끔 상담을 하면서 들어보니까 다른 교육원에서 수강을 하시다가 교육원을 옮기고 싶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저의 착각을 조금 하시는 게 교육원에 상담을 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분이 나의 1대1 담당자라고 인식하는 경우입니다. 사실 제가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교육원에 전화를 했는데
이 과정 하시려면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뭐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가고 뭐 지금 과목 현황상 수강 신청은 이런 과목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알려주시는 분이 있으면 저 같아도 그분을 1대1 플래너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교육원 대표번호로 전화해서 받아주시고 상담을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학습 관리, 참고 자료들을 제공해드리거나 주말에도 궁금한 거 있어서 연락하면 받아주고 그런 걸 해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그냥 말 그대로 상담만 해주시는 분들이지 학습 관리를 도와주는 1대1 플래너까지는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주의하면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가 인정받은 교육원을 알아보는 거, 이 부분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평가 인정받은 교육원을 알아보려면 진흥원에서 이렇게 조회해보시면 돼요, 이런 걸 올렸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교육원 이름을 하나하나 알고 검색을 막 해보겠어요, 네이버 같은 곳에. 그러니까 애초에 검색 자체가 막막하니까 진흥원 홈페이지에서 아, 이런 곳들이 있구나 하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다는 말이었고요. 인터넷에 검색을 했을 때 나온다, 사이트 주소가 나온다 하면 거의 다 평가 인정을 받았다고 봐주셔도 됩니다. 제가 이번 영상 초반 때쯤에 아까 그런 말씀을 드렸죠. 강의를 낼 때 진흥원에서 평가를 받고 낸다고. 어떻게 보면 강의가 개설됐다는 것 자체가 그 교육원이 평가 인정을 받았다는 말인 거죠. 근데 여기에서 조금 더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점은 평가 인정을 받았다고 해서 플래너가 다 있는 거 아니고 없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교육원 소속인지 아니면은 대행업체 소속인지 그런 게 다르니까 그 부분을 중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지난 영상에서도 다룬 부분이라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이쪽으로 타고 들어가셔서 영상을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학점은행제 교육기관을 선택할 때 어떤 부분을 고려하면 좋은지 다른 영상에는 많이 없었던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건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교육기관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1순위로 삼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영상을 만들 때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